2024년 10월 27일 KBS 뉴스9은 특별한 손님을 맞이하며 방송에 특별한 감동을 더했다. 이날 스튜디오를 빛낸 이는 바로 트로트 공주로 불리며 전 세대를 아우르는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로트 신성 빈예서이었다. 빈예서의 출연은 단순한 연예인 인터뷰를 넘어 그녀의 음악적 성과와 인간적인 매력을 심도 깊게 조명하는 자리로 꾸며졌다. 방송의 시작은 빈예서의 대표곡 중 하나인 대동강 열창으로 장식되었다. 그녀의 진솔하고 깊은 감정이 담긴 목소리는 전파를 타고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리며 감동과 전율을 선사했다. 이어진 트로트 메들리는 분위기를 한껏 끌어올리며 그녀의 경쾌하고 활기찬 매력을 더했다. 빈예서는 그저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과 이야기로 관객과 교감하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증명했다. 방송은 빈예서이 왜 트로트를 선택했는지, 그리고 그녀의 음악적 여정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진행되었다. 이소정 아나운서는 따뜻하고 진심 어린 태도로 질문을 던지며 빈예서의 이야기를 이끌어갔다. 트로트를 선택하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에 빈예서는 자신의 어린 시절로 돌아갔다. 어릴 적 부모님과 할머니께서 자주 트로트를 들려주셨어요. 그 노래들 속에서 따뜻함과 위로를 느꼈고 제 마음 깊은 곳까지 스며드는 감동을 받았죠. 그때부터 트로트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저에게 삶의 일부처럼 느껴졌어요. 라며 그녀는 가족들과 함께한 기억과 트로트에 대한 깊은 애정을 떠올렸다. 빈예서는 이어 트로트는 제가 느낀 감정과 이야기를 노래로 표현할 수 있는 최고의 장르예요. 저는 노래를 통해 제 이야기를 전하고 그 안에 담긴 감정으로 누군가에게 위로와 행복을 줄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아요. 라고 덧붙이며 트로트에 대한 깊은 애정을 드러냈다. 빈예서는 어린 나이에 데뷔했지만 그저 나이에 의존한 인기가 아니라 그녀만의 독창적인 음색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스스로 이름을 알렸다. 특히 트로트 공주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대중에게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다. 그녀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에게 사랑받았다. 그러나 화려한 무대 뒤에는 적지 않은 어려움도 있었다. 빈예서는 데뷔 초창기, 스포트라이트의 무게와 어린 나이에 감당해야 했던 기대치가 자신에게 큰 부담으로 다가왔던 순간들을 솔직히 털어놓았다. 때로는 너무 어린 나이에 큰 무대에 선다는 게 부담스럽게 느껴지기도 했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팬분들의 응원과 사랑이 저를 버틸 수 있게 해주었어요. 라며 그녀는 팬들에 대한 깊은 감사를 전했다. 빈예서는 단순히 전통을 계승하는 가수로 남기를 원하지 않았다. 그녀는 전통 트로트의 감정을 보존하면서도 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다양한 음악 장르와 융합하여 새로운 세대에게도 다가갈 수 있는 음악을 만들고 싶다고 말했다.
트로트는 우리의 과거와 현재를 이어주는 다리와 같은 음악이에요. 저는 이 다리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싶어요. 또한 트로트의 매력을 현대적인 스타일로 재해석해 젊은 세대에게도 사랑받는 음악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라며 그녀는 트로트 장르의 확장을 꿈꿨다. 그녀는 특히 글로벌 무대에서도 트로트의 매력을 알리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다. 트로트는 한국의 전통 음악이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은 세계 어디에서나 공감할 수 있는 보편적인 언어라고 생각해요. 저는 트로트를 전 세계에 알리고 한국 문화를 알리는 데 기여하고 싶습니다. 라며 그녀는 국제적인 도전을 준비하고 있음을 전했다. 빈예서는 팬들과의 관계에 대해 묻는 질문에 진심 어린 감사의 뜻을 전했다. 팬들은 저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예요. 제가 무대에 설 수 있는 이유이자 항상 힘이 되어주는 분들이죠. 라며 그녀는 팬들에 대한 진심을 숨기지 않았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SNS와 팬카페 활동을 꾸준히 하며 팬들과의 거리를 좁히고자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다. 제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간단해요. 제 노래를 듣는 동안만큼은 모든 분들이 위로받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라며 그녀는 음악을 통해 팬들과 연결되고 싶다는 뜻을 전했다. 또한 그녀는 가까운 시일 내에 팬미팅과 소규모 라이브 공연을 통해 팬들과 직접 만나는 자리를 마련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은 제게 있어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팬분들이 있기에 제가 존재할 수 있는 거니까요. 라며 감사의 마음을 거듭 전했다. 빈예서는 현재 준비 중인 새로운 앨범에 대해 언급하며 앞으로의 음악적 도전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이번 앨범은 제 감성과 색깔을 깊이 담아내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를 통해 기존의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새로운 청중에게도 다가가고 싶어요. 라며 그녀는 앨범에 담긴 목표와 의지를 설명했다. 빈예서는 단순히 전통적인 트로트를 계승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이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트로트를 새로운 차원으로 발전시키고 싶다는 열망을 내비쳤다. 그녀는 트로트는 우리의 과거와 현재를 이어주는 다리 같은 음악이에요. 제가 그 다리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다면 그보다 행복한 일은 없을 거예요. 라며 음악적 사명감을 전했다. 빈예서의 KBS 뉴스9 출연은 그녀의 음악적 깊이와 진정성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계기였다. 이소정 아나운서는 인터뷰를 마무리하며 빈예서 씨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라며 그녀의 진정성을 높이 평가했다. 방송을 마치며 빈예서는 팬들과 시청자들에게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했다. 음악은 제 삶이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는 언어라고 생각해요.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가고 제 노래로 그분들의 삶에 작은 힘이 되고 싶습니다.
그게 제가 꿈꾸는 가장 큰 목표입니다. 라며 그녀의 포부를 밝혔다. 팬들과 시청자들은 그녀의 열정과 도전에 깊이 공감하며 그녀가 걸어갈 음악적 여정을 응원하고 있다. 빈예서의 이야기는 단순히 성공한 가수의 이야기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고 더 나아가 새로운 세대와 세계의 트로트를 알리고자 하는 한 예술가의 진심 어린 도전이다. 그녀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앞으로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음악과 무대는 단순히 감동을 넘어 한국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장이 될 것이다. 빈예서, 그녀의 이야기는 이제 막 새로운 챕터를 시작했다.